알겠어. 불, 불, 좀 더 큰 물.
어? 비? 갑자기 웬 비가?
어, 비가 내려 얘들아. 눈꽃아, 혹시 이거 너가 한 거야?
어? 내가?
어쨌든 다행이다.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불이 금방 꺼질 거야.
그래도 우리도 계속 물마법으로 불을 끄자.
아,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얘들아.
할아버지.
아, 빙아 괜찮니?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아, 죄송해요. 제가 밖에서 불마법으로 고기 구워 먹으려다 그만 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아이고, 이 녀석아. 아이, 마법을 제대로 사용할 줄 모르면서 막 사용하다가 이렇게 큰일 나는 법이야.
죄송합니다.
아이, 아이, 괜찮다. 그래도 너희들이 안 다쳐서 다행이구나. 어이, 근데 이 불은 어떻게 껐니?
저희들이 선생님 오시기 전까지 최대한 물마법을 사용해서 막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간신히 막았어요.
어이? 비가 내렸다고?
네, 정말 우연히 비가 내린 건지 아니면 눈꽃이가 마법을 사용해서 비가 내린 건지 모르겠는데 비가 아니었다면 다 타버렸을 거예요. 다행이에요.
아이, 그러냐? 아이, 그래, 그래. 다행이구나. 이상하다. 이 지역은 날씨의 변화가 몇백 년 동안 없었는데, 그럼 설마 눈꽃이가 비 내리는 마법을 사용했다고? 그치만 비 내리는 마법은 대마법사들만 쓸 수 있는 수준인데.
야, 눈꽃아. 정말 너가 아까 그 비 내리는 마법 쓴 거야?
어, 잘 모르겠어.
에이, 설마. 제일 마법 잘 쓰는 루테너 무릉덩이밖에 못 만드는데?
그런가?
그럼 우연히 비가 내렸나 봐. 진짜 진짜 다행이다.
앞으로 나는 밖에서 불마법으로 고기 안 구울 거야. 대신 마법 연습장에서 구워야지.
야, 너 정신 못 차렸지?
<laughs>
연습이 필요하다고.
아이, 장난이야, 장난.
잘 잤다. 얘들아, 이제 수업 가야지. 다들 일어나.
아, 그래, 알았어.
난 이미 다 준비했는데?
어? 웬일이야? 그럼 후추도?
어? 아니야, 근데 후추는 없었어. 아까부터.
에? 어, 진짜네? 어, 먼저 교실로 갔나?
그럼 우리도 얼른 가자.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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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희가 웬일이냐? 제 시간에 맞춰서 오고.
오늘은 다들 일찍 일어났거든요.
아이, 그러냐?
어? 근데 왜 너희만 와? 후추는?
어? 후추 미리 와 있는 줄 알았는데?
아, 후추는 말이다. 오늘 집에 급한 일이 있다고 아침에 일찍 집으로 갔단다.
어? 무슨 일이요?
어이, 그게 나도 잘 몰라. 어이, 엄청 급한 일이라 해가지고 일단 집에 보내줬단다.
큰일이 아니어야 될 텐데.
걱정하지 말거라. 우추 표정을 보니까 그렇게 심각한 일은 아닌 것 같았단다.
어, 다행이다.
자자, 그럼 이제 다들 집중하고 수업 시작하자.
네.
오늘 수업은 말이다. 저번에는 마법을 직접 배웠지만 오늘은 마법에 대해서 설명으로 들을 거예요. 자, 이건 이렇게 해서 불마법은 저렇고 물마법은 이렇고 불마법은 어떨까?
아,
불 더하기 불은 귀요미, 물 더하기 물도 귀요미. 에? 에이, 콩콩아, 너 수업 듣고 있는 거 맞지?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이, 잘 듣거라. 아이, 그러면 얘들아, 다시 수업 시작할게.
예. 아, 뭐야. 수업 중이잖아. 끝났나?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다. 다들 다음 시간까지 복습 잘 하거라.
안녕히 가세요.
콩콩아, 옆에서 그만 좀 자. 코 고는 소리가 들려서 집중이 하나도 안 되잖아.
무슨 소리야. 아이, 나 생각할 거 있어가지고 생각했던 거야.
무슨 생각했는데?
어? 그래. 그 오늘 수업 끝나고 우리 다 같이 놀 거 생각하고 있었지.
뭐 할 건데?
어? 어? 숨바꼭질. 숨바꼭질 하자.
숨바꼭질? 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바로 하자. 수업도 지금 끝났잖아.
그래.
그래, 그래.
우와, 재밌겠다.
그러면 술래부터 먼저 고르자.
내가 먼저 술래할게. 그 다음에 잡힌 사람 중에서 또 술래 뽑자.
그래, 그러자.
자, 그럼 나 벽 보고 숫자 센다. 다들 숨어.
응.
와!
100, 99, 98, 97,
아, 이거 어디에 숨어야 되지? 분명히 애들은 구석구석에 잘 숨었을 텐데. 이런 발코니에 숨을까? 아, 근데 여긴 너무 공개돼 있어. 교장실에 숨기도 좀 그렇고. 어? 나는 분명히 애들이 멍청하다고 생각할 것 같으니까 여기 도서관에 들어가서 숨어야겠다. 도서관은 뭐 넓으니까 괜찮을 거야. 근데 어디?
3, 2, 1, 땡! 찾는다!
아, 벌써 찾잖아. 아, 이거 어디로 숨지? 아, 그냥 이쪽에 숨어야겠다. 어?
뭐, 뭐야. 너 왜 여기로 와?
아이, 숨을 데가 없잖아. 그냥 같이 있자.
아, 싫은데.
어쩔 수 없어. 미팅이 이제 찾기 시작한대.
알았어. 대신 조용히 하고 있어야 해. 들키지 않게.
아이, 너나 잘해.
애들이 어디 숨었으려나? 교실에는 없을 것 같고 식당에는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아니니까 안 갔을 거야. 2층부터 가보자. 2층에 어디 쪽에 숨었을까? 어? 저거 양띵이 발인데? 양띵이 발견!
뭐야. 벌써 찾았네.
좋았어. 그러면 눈꽃이는 여기 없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해볼까? 어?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에? 엄청난 마법을 알려주신다고요? 근데 저랑 양띵이밖에 없으니까 저희 둘한테만요?
에?
오.
저도요! 저도요!
아, 눈꽃이 찾았다.
어, 뭐야? 선생님은?
에이, 거짓말이었지롱.
너 속이다니.
그러면 이제 눈꽃이도 찾았고 양띵이도 찾았으니까 선행이랑 콩콩이만 남았네? 둘은 어디 있으려나? 어? 뭐야? 이거 선행이 비명소리 아니야?
갑자기 왜 비명소리지? 무슨 일이 생겼나 봐. 빨리 가보자.
근데 선행이 어디 쪽에 있으려나?
이 위쪽에서 소리 들렸어. 위쪽으로 한번 가보자.
알았어, 알았어.
무슨 큰일 생긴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찾았다. 얘들아, 여기 있어.
야, 너 왜 밀쳤냐고.
아, 나 아니라니까.
어라? 애들아, 무슨 일이야?
아니, 잘 숨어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날 밀쳤어. 근데 내 옆에 이 콩콩이밖에 없었다고.
아니, 글쎄, 내가 아니라니까. 너 혼자 저기서 넘어졌잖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가만히 있는데 왜 넘어지냐?
너니까 그렇지, 덤벙아.
뭐라 했냐?
애들아, 잠깐만. 그만, 그만, 그만.
그래, 너무 화내지 마.
나는 진짜 안 했어. 나 진짜 억울해.
그래? 근데 콩콩이랑 선행이 둘밖에 없었는데 그러면 선행이를 누가 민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콩콩아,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아니라니까! 너희들, 내가 지금 선행이 밀친 거라고 생각하지? 그래, 내가 진짜 범인 찾아올게. 기다려, 너네들.
어,
그냥 사과하면 받아줄 텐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에이, 그만하자. 콩콩이가 원래 자존심이 세잖아.
정말.
얘들아,
응? 왜 그래?
근데 진짜 콩콩이가 아닐 수도 있어.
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양띵아?
그게 내가 예전에 할아버지한테 들은 적이 있는데.
양띵이 자고 있나?
<laughs>
왜, 어이, 띵아, 왜 안 자고 있어?
할아버지, 저 잠이 안 와요.
에? 어이, 우리 양띵이 잠이 안 와? 아이, 근데 어린이들은 이거 일찍 자야 키가 크는데.
에휴, 그래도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요?
그러면 양띵아, 야, 할아버지가 옛날 이야기 해줄까?
오, 좋아요. 어떤 건데요?
옛날에 우리 학교에서 아주 친한 5명의 꼬마애들이 있었는데 그 애들이 어느 날 숨바꼭질을 했단다.
숨바꼭질? <laughs> 재밌었겠다.
그래, 재밌었어야 하는데
할아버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술래잡기를 하던 도중에 이상한 일이 생겼단다.
이상한 일?
그래, 그래. 한 아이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혼자 숨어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자기를 밀어서 넘어졌어.
응? 혼자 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말이다. 그래서 일어나서 주위를 둘러봤는데 거기엔 아무도 없는 거야.
아, 진짜?
아이, 그래. 그리고 나서
아, 싫어, 싫어. 저 이제 졸려졌어요. 아, 안 들을래요.
에? 아이, 그래. <clears throat> 아이, 그래, 그럼. 잘 자거라, 양띵아.
네. 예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대.
그러면 진짜 지금 선행이랑 똑같은 상황이네?
그럼 설마 귀신이라도 있는 거야? 귀신이 날 밀친 거야?
그건 잘 모르겠어. 그런데 그럴지도 몰라.
에이, 설마 귀신이겠어?
근데 콩콩이도 아니라는데 그럼 도대체 누구야?
아, 안 되겠어. 이대로는 나 무서워서 밤에 잠도 못 잘 거라고.
근데 애들아, 콩콩이는?
콩콩이는 어떡해? 만약에 진짜 귀신이라면 콩콩이가 위험할지도 모르잖아.
아, 맞다. 콩콩이 어떡해? 혼자 찾으러 갔잖아. 나 때문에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얘들아, 다들 한번 그럼 콩콩이를 찾아보자.
그래, 그러자.
자, 그럼 너는 아지트를 찾아보고 나는 마법 연습실을